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합정동에 한번 나와봤고요. 합정동에 1층 상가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정면에 보이시는 곳이 조개터 방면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이 반대편 좌측이 이제 평여중 사거리 방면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여기 강아지 분양하는 펫샵입니다. 안에 들어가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현재 내부 모습이고요. 이곳 같은 경우는 지금 전용 면적이 약 18평 정도 되는 상가고요. 지금 강아지만 전문으로 분양을 하시는 매장이세요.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가게를 좀 내놓게 되셨고, 우선 보시는 것처럼 진열장, 강아지들 이제 진열장 이렇게 다 있고, 안쪽에는 사무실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계세요. 네, 파티션을 좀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사무 공간으로 이용을 하시는 곳이고, 안쪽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뭐 창고 겸 사무실 겸 이렇게 쓰시는 공간이고, 안쪽에서 바라보는 모습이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강아지 진열장 같은 경우는 양옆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, 지금 그리고 천장 보시는 것처럼 이제 닥트 시설까지 구비를 좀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시고, 바닥 같은 경우는 지금 다 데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천장은 텍스로 마감이 되어 있고 LED 조명까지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지금 내부에 보이시는 집기류들 모두 다 인수가 가능하신 거고요. 뭐 다른 업종으로 인수도 가능하세요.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한번 주시고, 저는 다음 상가 좀 소개해 드릴게요.